오늘 나눌 같이 나눌 본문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아멘. 예수의 은혜가 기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흰 점을 가지고 정죄하거나 판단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놀랍게도 흰 색점이 있어도 부유스름하면 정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단은 사람의 눈이 아닌 은혜의 기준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어떤 기준을 바꾸는지, 그리고 그 은혜가 어떻게 치유와 확신, 회복의 문을 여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색점을 보고 하나님은 속을 봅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서 말하는 흰 색점은 나병과는 다른 피부 질환인 어루러기입니다. 세균과 곰팡이에 의해서 피부에 피는, 피부에 생기는 그런 질병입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난 이상한 점만 보면 바로 곧장 부정하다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통해 신중히 진찰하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정하다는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외모나 증상만 보고 판단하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도 죄인이라 불리던 세리창녀 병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겉의 이상이 아니라 은혜의 시선으로 진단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교회는 상처 있고 문제 있어 보이는 사람들을 은혜로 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모습으로 평가받는 시대에서 우리는 부유스름한 흰 점조차 정하다 하시는 주님의 눈으로 사람을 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약함과 실패로 인해 나는 부정하다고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나병으로 보지 않는다. 나는 너를 정하다 말한다. 우리를 온전히 치료하시고 고치고 만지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은혜는 판단의 기준을 뒤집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이 진찰하여 정하다고 말할 수 있도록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이 제사장의 자리를 누가 대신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흠, 점, 상처를 보시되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다 선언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 여인을 돌로 치자고 외쳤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돌로 치자고 외치는 사람들, 이번 주 강단 말씀에 나오지 않습니까? 모르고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에게 피해 보복자가 붙어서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은 도피성으로 가는 언덕길을 깎아내리고 다리도 놓고 이정표마다 피난처라 붙이고 율법학자 두 명이 도망자와 동행하면서 보복자를 말렸듯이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시죠. 영적인 보복자인 죄의 세력, 율법의 정죄, 사단의 권세, 십자가의 피로 이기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하면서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죠. 정죄하지 않는다라만 강조하면 안 되는 것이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의 그 은혜가 값싼 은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생각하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죽어가다가 어떤 사람이 어떤 내부 신장을, 내부의, 내부 기관을 기증해줘서 살아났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인생은 달라집니다. 나를 위해 희생한 그 사람, 그분의 희생. 십자가의 피는 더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자유와 자유함을 주셨는데 그 자유를 죄 짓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막 함부로 죄를 짓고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예수님의 피를 아주 싸구려로 취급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은혜는 그런 싼 은혜가 아닙니다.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그래서 찬송가에 보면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 세상에 속한 헛된, 속한 모든 것을 헛된 줄 알고 버리니 그것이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예배는 나의 흠, 흠이 없는 모습을 자랑하러 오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색점, 나의 흰 점, 나의 부족함을 드러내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 앞에 앉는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상처, 흔적, 연약함 위에도 선언합니다. 너는 정하다. 오늘 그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과거의 실수, 현재 상처에 붙어있는 부정함이라는 꼬리표는 십자가에서 끊어졌습니다. 끊어진 그 꼬리표를 다시 붙잡고 있지는 마십시오. 그냥 과거의 모든 상처와 실수는 잊어버리십시오. 주님의 은혜가 새롭게 하십니다.
세 번째, 정죄가 아닌 정함이 흐르는 공동체로 가라입니다. 본문은 정하다고 판단되었을 때 다시 공동체 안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단은 회복과 공동체의 통합을 위한 시작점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이 정하다는 선언을 선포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정죄의 장소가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를 근거로 정함을 선포하는 공간입니다. 예수님이 세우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 저 말 나도 모르게 교회에 흠을 내고 상처를 주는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은혜의 선언이 없는 교회는 점만 찾는 공동체가 됩니다. 그러나 은혜가 흐르는 교회는 사람을 품는 공동체가 됩니다. 우리 교회는 정죄가 먼저입니까? 회복이 먼저입니까? 누가 이랬더라가 먼저가 아니라 예수님의 피가 덮으셨다는 복음이 먼저 흘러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점 때문에 부정하지 않다. 주님은 나를 다시 정하다 말씀하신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흰 점, 그러나 정하다. 예수의 은혜가 기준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은 외적으로 보이는 질병의 흔적은 있어도 하나님의 진단 아래 정하다고 선언되는 장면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점처럼 남은 실패, 상처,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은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너는 나 안에서 정하다. 이 확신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일으키고 이런 영혼을 품게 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기준이 되는 그 자리, 그곳이 바로 치유와 응답, 확신의 자리입니다. 오늘 새벽 주님 앞에 나와서 다시 선포합시다. 나는 정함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나는 회복되었습니다. 우리 은혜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